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또 정기 점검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으니까 점검과 함께 끝나는 이벤트 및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? 먼저 이벤트를 살펴봐요. 모처럼 돌아온 골두꺼비 이벤트가 종료된답니다. 현재 골두꺼비는 유각, 재련 재료 모두 이득이기 때문에 운에 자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여전히 도전해볼 만한 가챠 이벤트예요. 또 이번에는 골두꺼비 코인이라는 천장용 아이템도 있으니까 이거 빠짐없이 다 쓰는 것도 꼭 잊지 않기를 바랄게요. 다음으로 알아볼 건 저번 PC방 이벤트의 상품 수령 기간 종료 소식이랍니다. 28일 점검이 시작되면 더 이상 상품을 받을 수 없으니 저번 PC방 이벤트 기간 때 PC방에서 로아를 한 적이 있는 분이라면 한 번 정도 이벤트 페이지에 들려보길 바랄게요. 이렇게 종료되는 이벤트를 다 살펴봤으니 다음으로는 종료되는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? 이번에 종료되는 상품은?
음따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